여러분 안녕하세요. 유경몬입니다. 오늘은 캐스퍼 언니랑 같이 부산에 가기로 했습니다. 지친 일상 속에서 떠나는 편안한 힐링 여행이랄까? 저랑 같이 출발해 보시죠. 고고! 여러분, 언니를 만났고요. 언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알갱이 여러분들. <laughs> 캐스퍼입니다.
안녕. 저 언니랑 오늘 처음으로 여행 가요.
제주도나 일본을 가려고 했는데 유경이가 부산도 안 가봤다 그래서 또 제 집이 부산이 아닙니까? <laughs> 부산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부산 투어를 시켜주려고 해요.
오, 좋아요. 저희는 2시 표를 끊어놨어요. 근데 언니가 <laughs> 58분에만 도착하면 된대요. 그래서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58분인데 저희가 차를 못 타게 될지 타게 될지 지켜봐 주세요.
과연?
여러분, 기차에 탔어요. 저희가 엄청 뛰어서 기차에 탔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낀 거는 유경이랑 저랑 둘 다 같이 운동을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출발!
현재 비로 인해 승강장과 발판이 매우 미끄럽습니다. 내리실 때.
저희는 부산에 왔습니다.
배고파. 배고파.
<laughs>
유경이한테 배고프다 그러니까 언니 배고프다고 말해도 변하는 게 없어요.
오, 부산. 날씨가 굉장히 안 좋네. <laughs> 암소갈비집.
존맛탱도 유경이가 처음에 알려준 거예요.
제가 여기를 알려줬다고요?
아니, 존맛탱 단어.
아, 지금이 4시 57분인데 첫 끼예요. 아, 배고파. 이 묵 진짜 존맛탱. 이 장을 찍어 먹으면 존맛탱이래요. 여러분, 갑자기 언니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건데 존댓말 쓰지 말라고.
그래서 목소리가 지금 개미 목소리가 돼가고 있어요, 유경이가.
<laughs> 저는 언니한테 이제 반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 쓰는 거 보시면 여러분 뭐라 해주세요.
감자사리. 우와.
이게 끓고 하면서 이 육수가 다 이렇게 졸아들면서 진짜 이 상상 이상의 맛이.
이 집은 완벽한 집이에요. 근데 여기 데려와줘서 너무 고마워.
나 아직 이제 시작이야.
밥 먹음의 마무리는 립이지. 여러분, 저희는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잠시만.
여러분, 저는 언니의 집에 왔고요. 언니의 머리를 해줄 겁니다. 내일은 차피뱅으로 자를 거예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시잖아요.
네.
<laughs>
언니 취향 저격 웨이브.
여러분, 저 그리고 오늘 유경이랑 찜질방 가요.
유후. 언니 찜질방 그 촬영할 수 있나 거기?
찜질방은 되는데 목욕탕은 안 되겠지? 당연히.
아니, 목욕탕.
짜자잔!
여러분, 헤어가 완성됐어요.
초특급 빠른 스피드.
되게 예쁘다. 지금 한 10분 됐나?
좋아. 저희는 이제 신세계 백화점에 가볼 거예요. 가본 적이 있나요?
저 백화점 한 번 가봤어요.
진짜로?
<laughs> 충격. 그것도 한 달 전에. <laughs> 멘붕.
신세계 가서 구경할 거 구경하고 돌아다니고 뭐도 마시고 하다가 이제 유경이 애 낳치러 <laughs> 아니, 유경이랑 이제 신세계 가서 돌아가고 구경하고 목욕탕을 갈 거예요.
네.
또 부산에서 거의 규모가 좀 되게 큰 찜질방을 보여주기 위해서 찜질방은 가봤죠?
네. 언니 근데 이거 방송 아닌데 왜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다 설명하고 있어?
직업병, <laughs> 직업병.
찜질방 가봤죠.
그쵸?
한 2번? 해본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떨립니다. 여러분, 이따 스파랜드에서 만나요.
오, 이름 기억했어.
고고! 이렇게. <laughs> 여러분, 저희는 백화점에 왔습니다.
여기 아이스링크도 있다.
헉, 진짜? 그냥 여기에 찜질방이 있어? 어.
<laughs> 신기.
대박. <laughs> 알갱이들 저랑 같이 부산 여행하는 것 같죠?
와우.
대박. 여러분, 저희는 회를 시켰는데
유경이 방금 전까지 잠들었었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목욕탕에 갔다 와가지고 제 얼굴을 공개하기는 여러분들이 <laughs> 많이 불편하실 수도 있어서
<laughs> 소주를 사발에 먹을 거라는데 유경아.
<laughs> 좋아요.
유경스.
저는 네. 언니는 술을 안 좋아해서
마음만은 애주가.
산낙지.
음, 음, 맛있다.
이거 봐. 어? 오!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돼지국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언니도 돼지국밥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날씨 좋다. 어제 신세계백화점 안에 있는 스파랜드를 갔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완전 힐링힐링한 시간이었어요. 제 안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 다 날아가는 기분이었어요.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일이 있으시다면 부산 스파랜드 추천합니다. <laughs> 여기는 해운대래요. 되게 행복해 보이는 커플도 보이고 숲세에서 벗어난 느낌이네요. <laughs> 다 엄청 여유로워 보여요.
여기에 국밥집이 4개, 5개가 있는데 진짜 어디가 맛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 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지만 이게 또 여행의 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백종원님이 다녀가셨대.
다 소고기 국밥인데?
알고 보니까 돼지국밥이 아니고 소고기국밥이래요.
나 당황스러워.
<laughs>
여기는 소고기 국밥집 골목인가 봐.
아, 진짜?
아, 돼지국밥 먹여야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맛있다. 밥 먹고 올게요.
나 국밥 맛있게 먹기 대회 있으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언니 밥 먹는데 갑자기 <laughs> 강아지가 쳐다보고 있었어요. 아, 진짜 웃겨. 우와.
진짜.
짠! 여기 이름이 뭐죠?
레베톤? 레베콘틴?
보시고 주문 앞쪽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입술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아, 팬케이크 먹어야 되는데.
뭐?
입술을 바르면 팬케이크를 먹으면서 보는 거 좀 짜증날 것 같으니까 그냥 그거 바르자. 사진도 찍어야 하니까요.
유경아, 사진 좀 건진 것 같아?
지금 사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롤리롤을 가져와서 아주 적극 활용 중입니다.
나 원래 이런 사진 없어.
나 수플레 팬케이크 처음 먹어봐. 이렇게 촉촉한 계란 국물이 나와요.
근데 이게 막 엄청 덜 익은 느낌은 또 아니다? 그지?
빰, 빠밤, 빠밤, 빠바바바, 빠라바라. 여러분, 여기는 동백섬이라는 곳인데요. <laughs> 자연의 향기를 맡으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착착. <laughs> 여기는 부산! 와우. 와, 진짜 예쁘다. 짠. 여기 인어공주가 있어요. 저 인어상에는 슬픈 전설이 전해진대요. 진짜 예뻐요. 여기는 공원 같은데 저기는 또 바다예요. 신기해. 예쁘다. 여러분, 동백섬을 다 봤고요. 너무 힘들어서 여기 앉아있어요. <laughs> 뿌이. 언니 뿌이 해줘. <laughs> 완전 잘 보여. 와, 이제 뭐하지? 기차 안에서. 와, 우와, 진짜 신기해. 제가 서울로 가기까지 1시간이 남았어요.
뭔가를 지금 하려면 또 걸어야 되는데 지금 둘이 그럴 수가.
저의 체력이 너무 저질 체력이어가지고.
젖을 수준이 아니지. 그지지, 그지.
그치? 아, 추워. 아, 추워.
저희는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또 왔습니다. 음료를 시키러 내려가야 되는데 <laughs> 엄두가 안 나요.
여러분들이 대신 가주세요.
우리 알갱이들. 제가 갔다 올게요, 여러분. 같이 갈까요, 우리? 고고! 저는 치아씨드 요거트를 시켰고요.
저는 생수를 이 이유를 빨리 설명해드려.
언니는 귀찮고 메뉴를 고를 힘이 없어서.
그리고 메뉴를 고르면 다시 걸어서 내려가야 되거든. 가지러.
그렇게 깊은 뜻이.
넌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 난 그거 얘기한 거였어. 왜냐면 그러면 막 번호 기다려야 되고 막 이러잖아.
맛있다.
진짜?
지금 시간은 6시 14분인데요. 6시에 출발하면 되니까 6시까지 카페에서 놀다가 서울로 가겠습니다. 아까 찍은 사진들을 볼까?
맞아, select해야 돼. 엄청 많이 찍어서.
맞아.